최근까지 함께해온 근본에 가까운 팀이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전성기 시절을, 현대에는 유종의 미를 보여주며 미련 없이 에프원 시장에서 물러날 수 있었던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자우버입니다. 자우버의 시작은 에프원 팀이 아닌 지티 챌린지 팀으로서 이루어졌는데, 그 중에서도 내구레이스에서 메르세데스와 함께 천구백팔십구 년 르망 이십사 시에서 두 번의 세계선수권 대회 우승과 종합 우승을 차지하는 업적을 이뤄냈습니다. 보통의 팀들이 모델명을 정할 때 팀의 이니셜을 붙이는 것과는 다르게 팀의 창립자인 피터 자우버는 본인의 아내 이름인 크리스틴의 첫 자인 C를 이용해 모델명을 정했습니다. 피터의 부모님 집 차고에서 발명된 자우버 씨원을 시작으로 초기 차량들을 이용해 스위스 현지 챔피언십에서 경쟁했고, 천구백칠십칠 년 르망 이십사 시에 자우버 씨파이브로 참가하며 공식 에프아이에이 대회에 데뷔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천구백팔십구 년 르망 이십사 시에서 씨나인 모델과 함께 세계대회 이 연패를 달성하며 자우버 팀을 전 세계에 알리게 됐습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삼 년에 참가했던 에프원의 첫 시즌, 경험 많은 드라이버들로 팀을 구성해 백마커가 난무했던 시대에 경쟁력 있는 하나의 constructor로 인정받았고 비교적 성공적인 데뷔 시즌을 치러냈습니다. 이듬해 엔진 공급만 하던 시절의 메르세데스가 엔진 공급사로서 자우버와 손을 잡아 자우버 메르세데스로서 대회에 참가했지만 브로커가 사기를 쳐 스폰서의 비용을 받지 못하게 된 팀은 재정위기에 봉착했고, 설상가상으로 메인 드라이버가 큰 사고를 당하면서 시즌 운영에 차질이 생겨 시즌 전체 팔 위로 좋지 않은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이후 포드와 함께 손을 잡고 있던 레드불의 스폰서십 계약을 받아 메르세데스에서 레드불로 powertrain 공급사를 변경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당시의 포드 엔진은 다른 회사와 견주어 봐도 경쟁력 측면에서 현저히 뒤처져 있었고 최하위권의 팀의 이름을 올리고 있었지만 모나코 그랑프리에서 조니 허버트의 podium으로 그나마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현재 메르세데스와 협업 중인 페트로나스와 협력해 참가팀으로서의 입지를 굳힘과 동시에 페라리로부터 부품들을 공급받는 계약을 체결하며 제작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렇게 자사의 엔진과 기어박스, 페라리로부터 공급받은 거의 모든 차량 부품을 활용하고 페라리의 엔지니어를 다수 고용하는 일종의 페라리 이 군 팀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 년까지 겨우 podium 두 번이라는 최악의 성적을 보여줬고 이십일 세기의 첫 해를 겨우 육 포인트로 마무리 지으며 아프디 아픈 시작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 팀은 에프원 역사에 남게 될 선수를 장기 플랜에 입각해 영입하게 되는데 Gloves and Steering Wheel로 유명한 키미 라이켜넨이 자우버를 통해 데뷔했습니다.
많은 관계자들이 반대했지만 해당 연도의 활약은 자우버의 결정을 입증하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었고, 반면 이런 독단적인 행동에 불만을 가진 레드불은 자우버 팀의 지분을 절반 이상 매각하며 지원을 사실상 중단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천사 시즌이 끝날 때즈음부터 페라리와의 관계마저 약화되며 꼼짝없이 어려운 생활을 이어갈 뻔했으나 윌리엄스와의 결별을 밝힌 비엠더블유가 자우버의 소유권을 인수하며 비엠더블유의 타이틀 스폰을 받은 새로운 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연구를 따라 일시적으로 독일 소속팀이 된 자우버는 하이드펠트와 자크 빌너브를 주축으로 앞세워 나름 준수하다 할 수 있는 성적을 냈지만 빌너브가 독일 그랑프리에서 큰 사고를 당하며 커리어를 이어가지 못하게 되며 팀의 리저브 드라이버였던 로버트 쿠비차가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전했던 이천육 년이었고 이천칠 년 역시 쿠비차가 캐나다 그랑프리에서 뇌진탕을 당하며 레드불에서 임대해온 세바스티안 베텔을 임시로 차에 태웠으나 미국 그랑프리에서 베텔이 최연소 포인트 getter에 등극하면서 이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후 이천팔 년과 이천구 년 역시 쿠비차와 하이드펠트의 라인업으로 비엠더블유와 함께 달렸으나 좋지 않은 결말을 맺었고, 시즌 종료와 동시에 피터 자우버가 다시 팀을 재매입하면서 단독 constructor로서 에프원에 참가했습니다. 페라리의 파워 유닛을 사용했고 카무이 고바야시와 페드로 델라로사의 주전 드라이버 라인업으로 참가했던 이천십 시즌은 초반부의 기술력 부족으로 인한 부진을 딛고 시즌 전체 사십사 포인트를 획득하며 기사회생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현대의 수많은 스폰서를 몰고 다니는 멕시코의 슈퍼스타 세르히오 페레즈가 자우버를 통해 데뷔했습니다. 그와 더불어 자우버의 차량 성능 역시 비약적으로 상승해 시즌 내내 탑텐에 꾸준히 오를 정도였기 때문에 constructor 성적 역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천십이 년은 세팡에서 페레즈의 이 위를 토대로 캐나다와 몬차까지 세 번의 podium finish를 달성했고, 고바야시의 경우에는 본인의 고국인 일본에서 커리어 첫 podium을 차지한 만큼 단독 constructor로서 최고의 성적을 기록한 한 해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후 시즌부터 점점 우하향하는 성적과 불안정한 재정으로 인해 이천십팔 년 알파로메오와 파트너십을 맺었고, 페라리와 계속해 계약을 맺고 있었던 자우버는 현 세대의 아이콘 중 한 명인 샤를 르클레르를 데뷔시키고 또다시 자우버로 돌아오기 전까지 탱킹 시즌을 치렀습니다. 그렇게 저번 시즌까지 아우디 프로젝트를 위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자우버의 지분이 소수를 넘어 다수 그 이상인 완전 상실되면서 사실상 피터 자우버의 에프원 팀은 여기까지라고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도 탱킹을 할 줄만 알았던 자우버는 이 년 연속 로열 로더인 보톨레토의 선정과 당시 에프원 십육 년차 베테랑 드라이버 훌켄버그까지 커리어 첫 podium을 손에 거머쥐며 완전한 팀이 될 자격을 갖추고 이 시즌을 끝으로 자우버라는 최종장의 막을 내렸습니다.
최정상에 오르진 못했지만 꾸준히 중위권의 이름을 내비추며 팬들의 뇌리에 각인된 자우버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이 팀에 대해 더 알리고 싶다 하는 내용은 댓글을 달아주셔서 널리 알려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